지금은 기흥테라타워 5층 지식산업센터에 나와 있고요. 방금 엘리베이터에서 내렸습니다. 엘리베이터에 있는 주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소화전함 비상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늘 보실 호실이 이쪽에 있는데요. 첫 번째 시간에 보여드렸던 첫 번째 그 호실이고요. 두 번째 호실, 오늘 보여드릴 세 번째 호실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앞에 널따란 주차 공간이 있고 오른쪽을 보시면 환기가 잘 되는 그런 넓은 그 어떤 공간 있어서 환기에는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주차 공간이고요. 오늘 들어갈 소개시켜 드릴 세 번째 호실입니다. 이미 제가 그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그냥 열고 들어가면 됩니다. 제가 미리 불도 켜놨기 때문에 이렇게 환하게 있고요. 잠깐 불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제가 일괄 소등 스위치를 이용해서 불을 켜고 껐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게 일괄 소등 스위치, 우측에 있는 게 개별 전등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ventilator라고 되어 있죠. 환기를 담당하는 환기 시스템 스위치가 붙어 있고요. 좌측에는 FCU 냉난방을 담당하는 냉난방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그 오른쪽에는 제가 들어왔던 문보다 매우 큰 문이 있는데요. 이 문은 폭이 3m, 아래에서 저 위에까지가 3m예요. 그래서 큰 지게차들이 운행을 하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잠깐 단자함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통신 단자함과 세대별 분전함이 있는데요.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게 세대별 분전함이고요. 위에 보면 메인 브레이커가 설치되어 있고 좌측에 4개, 오른쪽에 4개의 차단 스위치가 붙어 있고요. 사용의 편리성을 위해서 2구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밑에 있는 통신 단자함을 보면은 여러 개의 출력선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단자가 보이는데요. 공유기를 설치해서 여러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처럼 보여집니다. 문을 닫고 이렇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래 보면은 이렇게 배수라인이 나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급수 파이프가 보입니다.
사용의 편리를 위해서 싱크대 등을 설치해서 사용을 하면 매우 편리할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벽면을 따라서 계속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면을 따라 이동해 보면 이런 전기 단자함이 나오는데요. 전기, 그 다음에 전화기, 그 다음에 TV 수신 단자, 그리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인터넷 단자가 보이네요. 이런 게 이 호실에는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벽면에 일반 전기의 콘센트가 두 군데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으로 나가는 그 베란다 쪽 창문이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일반 콘센트 여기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을 따라 이동해 보면 처음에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는 단자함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이렇게 생긴 단자가 토탈 8개가 나와 있어요. 여기를 열어보시면 그 220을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가 2개가 있고요. 전화 그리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전체 사무실을 꾸몄을 때 파티션이라든가 아니면 책상을 놓았을 때 전화, 그 다음에 통신, 전기가 필요한데요. 그게 그 벽면에서 나오게 되면 굉장히 지저분한데 바닥에서 바로 올라올 수 있어서 전체 사무실을 꾸몄을 때 매우 깔끔할 것 같습니다. 이게 그 사무실의 어떤 품질을 좌우하는데 큰 역할을 할 것처럼 보여져요. 이게 있고 없고가 굉장히 차이가 크거든요. 그리고 바깥으로 나가 볼게요. 베란다 방향으로 나가고 있고요. 먼저 베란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타일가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을 한번 볼까요? 천장을 보면 벽면에 잘 안 보이실 텐데 스프링클러 그 노즐이 3개가 있네요. 그리고 전등, 화재 감지기 등이 있고요. 자, 베란다 방향에서 밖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내려서 이렇게 창문에 빗방울이 있네요. 좀 더 가까이 보면 녹지가 있고 아파트가 보이죠? 서천지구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베란다 방향에서 제가 출입했던 방향을 보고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전용이 35.0평이고요. 분양 면적이 70평, 그리고 길이, 즉 베란다 이쪽에서 저쪽 출입문까지가 14.3m고요. 화면의 좌측에서 우측까지가 7.8m입니다. 그리고 또 바닥에서 천정까지가 5.0m예요. 이거는 제가 직접 측정을 한 거기 때문에 측정 오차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왔던 그 출입문을 향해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밖으로 막 나왔고요. 주차 공간이 시원하게 돼 있죠? 그리고 색깔도 시원하네요. 녹색으로. 그리고 바깥에 환기가 잘 되도록 구멍이 이렇게 나 있고 어떤 미적 감각도 살린 그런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현재 기흥테라타워 지식산업센터는 3층과 4층이 전 호실을 삼성 협력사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위에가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3개의 호실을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금방 소개시켜 드렸던 세 번째 호실, 두 번째 호실, 첫 번째 호실이 있습니다. 관심 가져주시면 대단히 고맙겠고요. 저는 기흥 테라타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